Decade of Love, 공감의 십 년, XSFM.
XSFM입니다. P, O, D, E, R, A.
파종부터 수확까지 오직 산에서만. 무농약, 무비료, 자연산삼 그대로.
집에서 편안하게 신받다. 산양산삼 산엔삼.
구본빈 씨는 구본혁 씨와 아무런 관계도 없고요.
네, 뭐 그냥 능성구씨지만 <laughs> 어떻게 이렇게 티가 날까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뭐 지에스에서 돈 주지 않아요. <laughs> 이름이 이렇다고.
어, 뭐 다들 아, 아무래도 구본혁 씨 애기 이름은 자자 뭐 이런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네.
자, 구본빈 씨는 사백육십삼 회에 소개됐던 어, 캠핑카트에 뜨거운 아메리카노 여덟, 열여덟 잔을 배달하다가 다 흘린 사연을 보내주셨던 바로 그분입니다.
네. 제가 자영업자로서 같이 마음이 많이 아팠죠. 자, 안녕하세요.
네.
XSFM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네, 잘 지냈습니다. 저는 그동안 평범한 가게 일 외에 아주대학교 병원 파업 기간에 다과를 배달하고, <laughs> 파업 기간에 다과, 이거 좀 쏠쏠하겠네요. 예.
음.
전국에 흩어진 잼버리 대원 중 우리 도시로 온 사람들을 위해 아침 다과를 준비해드리면서 지냈습니다.
평화로웠단 얘기예요.
아, 그럼 수원인가 보네요?
네.
아주대면. 네.
음.
이번 주는 자영업자에게 일 년에 두 번 오는 이벤트!
음.
하, 부가가치세 신고 및 납부 기간인데, 네.
아, 그 주에 보내셨군요. 네, 저도 그때 열심히 고생했습니다.
그 제가 그 대한민국 치킨전 쓰면서 꽤 많은 취재와 자영업자들을 만났잖아요. 특히 창업하시려고 하는 중장년들이 계속 얘기했거든요.
음.
매달 만약에 오백이면 오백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를 계속 빼서 생각을 해놓으시라고 했는데 이 개념이 되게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세무사들한테 성질 내고 이게 똑바로 살아야 되는 게, 아니 월급쟁이들은 알아서 자동으로 세금 다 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자영업자들은.
그래서 두 가지를 꼭 생각하라고 해요. 부가가치세 그리고 내 퇴직금. 퇴직금이 없으니까 자영업자죠.
그러니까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그 아니 뭐 그거야 뭐 노란우산 공제를 부어도 되니까 괜찮은데 전문 얘기 전문적인 얘기를 해봅시다. 자, 못해도 십 퍼센트의 세금을 빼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부가가치세 때문에? 근데 그거 외에 소득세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뭐 본인이 미래가 걱정되면은 뭐 저 퇴직연금을 준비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그냥 따로 빼놓으세요.
네.
내 돈이 아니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구본빈 씨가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예, 대부분 자영업자들이 이 부분을 놓치면은 안 된다.
음. 그러게요. 구본빈 씨한테 한 잔소리가 아닙니다.
마침 음. 이번 주에 만기인 적금이 있어서 그걸로 세금을 내기로 했습니다. 아, 현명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세금용 적금 드는 분들 꽤 돼요. 예.
네, 맞아요. 저도 해봤어요.
그럼 좋게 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겨울이지만 너무 춥지만 만만. 자, <laughs> 겨울이지만 너무 춥지만, 춥지, 아, 너무 춥지만 않으면, 예, 죄송해요.
너무 춥지만 않으면. 음.
집 근처 도서관을 찍고 오는 조깅을 합니다. 아이고, 관리도 잘하시네요.
음. 음.
자, 편도거리는 삼 킬로미터와 고도차는 이십삼 미터.
그러면 꽤나 가파른 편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왕복은 육 킬로미터. 어이구야. <laughs> 십리 반이네요.
음. 음.
저는 아직까지 사 킬로미터면 십리, <laughs> 육 킬로미터면 십리 반. <laughs> 아니, 리단이 좀 익숙해서. 왜냐, 아버지랑 대화를 하니까 자꾸 이렇게 설명해야 돼요. 예.
음.
적당한 거리여서 몇 년째 선호하는 코스입니다.
괜찮네요.
지난 일요일 저녁에도 운동을 나섰습니다. 마침 빌리고 싶은 책도 있었기에 지덕체 중 두 개를 채우기 좋군. 지와 덕과 채. 그 중에서 그럼 뭘로 채운 거예요? 아, 지와 채. 예. 덕.
오, 늦어, 오늘.
예, 지덕체 중 두 개를 채우기 좋군 하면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좋아요.
일 킬로미터 지점에 닿기 전 사거리에서 신호대기를 하기 위해서 잠시 멈췄어요.
음.
그런데 갑자기 머리가 띵 해지면서 약간 미식거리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
아하.
지난 설날에 한라산을 올라가면서 초입길에도 비슷한 증상이었고 일 년에 두어 번 정도는 겪는 증상이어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뭐 빈혈인가요? 아니면은 뭐 기립성 어지럼증 뭐 이런 건가?
음.
예, 초반에 너무 페이스를 올렸나? 하면서 잠시 뒤를 도는데 순간 두꺼비 집이 내려간 것 마냥 몸에 힘이 빠지면서 릭플레어 드립처럼 앞으로 고꾸라졌습니다.
아. 네. 그게 뭔지 모르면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예.
네. 아무튼 그냥 픽 하고 쓰러졌다는 겁니다.
다행히도, 네. 그쵸, 푹, 그냥 정말.
네.
다행히도 뒤돌아선 제 앞에 가슴 높이만큼 큰 쥐똥나무가 <laughs> 있어서 저를 받쳐주었습니다.
음.
어, 쥐똥나무가 왜 이렇게 예쁘게 커트해놓은 것처럼 가로수 밑에 깔아놓는 건데 그 향기도 좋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어, 그쵸. 그러면은 약간 탄력이 있겠네요. 근데 따갑긴 따가웠을 텐데 그 위로 푹 떨어지면.
그래도 확실히 아스팔트 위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네, 보수비가 덜 듭니다.
아, 그렇죠. 완충이 되죠. 그래서 아파트에서 이렇게 뭔가 추락사고가 났을 때 나무가 하나 받쳐주는 거랑 아닌 거랑 생명, 생사 여탈이 바뀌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다행입니다. 자, 나무가 받쳐줬고, 가로 열고, 생각해보니 그냥 아스팔트 바닥 같은 곳에 넘어졌다면 크게 다쳤을 텐데, 관목 조경에 넘어져서 다행이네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좋네요.
앞으로 넘어지는 찰나에 정신이, 그러니까 앞으로 넘어지는 찰나에 정신이 들었지만, 쥐똥나무 위에 엎어지는 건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음.
넘어지자마자 바로 일어났고, 정신도 개운했고, 몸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넘어졌을 때 바로 팍 일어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은근 뭘 배워보니까.
그래요?
그러면은 훨씬 더 몸에 과부하도 오고, 예, 특히 뭐 골절일 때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그냥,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야 된대요.
아, 물론 그렇죠. 골절이면 <laughs> 그, 큰일 나고.
누가 구해질 때까지. 네, 이거는 그냥 생활 상식이었습니다.
<laughs>
자, 입에 들어간 <laughs> 나뭇가지를 뱉어내고 옷을 털었습니다.
음.
쥐똥나무 그 이파리가 되게 작잖아요. 작은 하트 모양이에요.
맞아요.
그죠?
<laughs> 겨울에도 잘 안 떨어져서 지금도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네. 다시 뒤돌아서 횡단보도 쪽을 바라보니 건너편에 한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신경은 그거죠.
예.
쪽팔린 사, 얼마나 쪽팔린 상황인지 확인하는, 빨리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예. 신경이나 썼겠나 싶지만 만약에 저를 봤다면 취객 정도로 생각을 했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쪽팔린 생각이 들어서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다른 쪽으로 틀어서 조깅을 <laughs> 계속했습니다. 아니 이게 뭔, 뭔 소리야. 빨리 병원을 가가지고 왜 그 심전도도 체크하고 막 이래야죠. 왜 이걸 하고 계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이제 많이 뛰어다니는 젊은 사람들이 심혈관계로 의심할 수 있는 뭔가를 겪으면 겪고 사서 겁나서 걸어서 병원에 가면 병원에서는 이미 그 문제가 해결된 경우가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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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일 년에 가끔 이렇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체크가 필요하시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음.
자, 반환점인 도서관에 도착해서 책을 두 권 빌리고 열람실에서 나오는데 왼쪽 볼이 간지러워서 문질러 보니 손가락에 피가 묻어 나왔습니다.
음.
어, 도서관 화장실에 들어가서 거울을 보니 나뭇가지에 긁힌 겁니다.
그렇죠.
상처가 생겼는데 그것도 모르고 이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으니 왼쪽 뺨은 <laughs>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아, 이 지역 시민들 너무 무심한데요? <laughs> 그 사람이 걷는데 왜 피눈물처럼 흐르는 상황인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저기요 좀 병원 좀, 뭘 나같이 이렇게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너무 없었나? 예. 당장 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공서도 문제예요. 도서관에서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나요? 어, 얼굴 이렇게 사서라도.
요즘은 인력이 너무 많이 줄어서 <laughs> 사람을 만날 일이 없었던 걸까요?
그러게요.
음.
자, 도서관을 나오면서 스마트폰 지도 어플로 현재 영업 중인 약국을 찾았습니다. 다행히도 일요일 저녁에도 운영하는 약국이 있어서 거기까진 걸어갔습니다.
음.
약국에 들어가서 약사님께 상처를 보여드렸더니 직접 잘라서 쓸 거냐 아니면 완성형을 쓸 거냐.
요즘은 큰 것도 많이 팔죠.
예, 사이즈는 제일 큰 거면 되느냐 질문 뒤 네 장에 육천 원 하는 패치를 권해주셨습니다.
뭔가 수분 드레싱 같은 건가 봐요.
상처 부위를 씻고 잘 건조한 뒤 붙이라는 약사님 말씀을 듣고 계산하고 나오자마자 건너편 대형마트로 갔습니다. 마트 화장실에서 다시 세수를 하고 롤, 롤 휴지를 뜯어 상처 부위 물기를 제거했습니다. 아, 이거 이 휴지로 하면 안 되는데. 예. 순간 브루스 윌리스가 된 듯했습니다.
아, 헤, 해리슨 포드가 왜 보면 그 뭐 다친 거 꼭 지가 고치고 도망다니잖아요.
브루스 예. 예.
<laughs> 그런 느낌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브루스 윌리스는 뭐 다이하드에서 이제 자기가 이렇게 셀프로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네. 음.
자, 패치를 뺨에 붙이는데 앞불싸 피가 흘렀던 메인 상처, 그러니까 그 주요 상처 말고 서브 상처가 이제서야 보이는 겁니다.
아, 원래 크게 다치면 찰과상 같은 거 입으면 그렇잖아요.
예.
제일 큰 거 이 정도 붙이면 되겠지 하고 준비해서 붙이면 옆에 긁힌 거 또 있죠.
예.
이미 패치는 붙였는데 패치가 커버한 부위가 서울시라면 <laughs> 서브 상처는 김포시에 있었습니다.
그럼 둘 다 서울이 되겠네요.
정작 본인은 수원에 살면서.
<laughs> 보, 봄이 오면 다 서울이 되겠네요.
<laughs> 네.
<laughs> 뭐, 뭐라 그랬지? 무슨 꽃이 피면 봄이 오, 아, 그렇죠.
네. 목련, 목련.
<laughs>
지금 저 밑에 지역 목련도 피고 홍매화도 폈구만. <laughs> 지금.
네, 그럼 김포가 서울이 된대거든요.
작은 크기를 하나 더 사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럼 이걸 하나 더 붙이면 되잖아 로 스스로 반박했습니다.
음.
그래서 서브 상처에 패치를 붙이자니 이건 너무 낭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자영업자 마인드. <laughs>
아, 제발 집에 가서 해요. 집에 가서. 자, 마침 대형마트 이 층에도 약국이 있어서 작은 사이즈를 거기서 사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약국에 가서 약사님께 붙인 패치를 붙인 뺨을 보여드리니 노년에 접어든 여자 약사님께선 약사님
패치를 붙인 뺨. 이미 붙이셨네요. 한 번 붙이면 삼, 사일 둬야 돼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패치를 더 사고 싶은 <laughs> 마음에 저 마지막 한 장 남은 거 붙였어요 라고 했습니다. 음. 약사님께서는 다섯 장에 팔천 원 하는 패치를 꺼내주셨고 계산을 했습니다. 어, 앞에는 얼마였죠? 몇 장에 뭐.
네 장에 육천 원.
아, 그렇게 저는 양쪽 주머니에 각각 다른 패치를 넣고 한 손엔 도서관에서 빌린 책 두 권을 들고 집으로 털레털레 걸었습니다.
네. 네, 조깅은 반만 하게 되셨군요.
예. 버스를 타고 집에 가면 되었는데 그래도 운동하러 <laughs> 나온 건데 걸어가야 할 것 같아서 걸었습니다. 아마 마음속으로는 의도치 않은 지출을 했기 때문에 버스비를 내고 싶지 않았던 그런 어떤 무의식의 무의식의 발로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좋아요. 그 마음도 크죠. 음.
그 제가 이거 교통 할인하려고 엄청 뛰어다녀요.
진짜요?
그렇죠? 삼십 분 이내만 바꿔서 타면은 공짜니, 공짜는 아니죠.
음.
그러니까 환승 할인이 되니까
아, 볼 일이 있어도 삼십 분 내에 끝나고 타기.
아, 예, 완전 미친 듯이 뛰어다녀요. 예. 저의 주요 이제 그나마 유, 유일하게 유지, 유지하는 체력. 그리고 제일 좋아 그 소리. 환승입니다. 그 소리 제일 좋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너무 너무 좋아 그 소리. 한 번 아슬아슬하게 탔는데 결제가 되니까 어머 신경질 확 나더라고요. 어쨌든 뭐.
이게 알 수 없잖아요. 사실은 내가 이십구 분 삼십 초에 탄 걸 수도 있잖아.
예.
그럼 얼마 신나?
아이고, 여기서 이만 줄입니다. 남은 겨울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추신, 사이즈가 큰 패치를 잘 붙여보니까 <laughs> 체리 따봉처럼 메인 상처와 서브 상처를 <laughs> 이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매우 은유적인, 어, 여당 선거운동이죠.
예. 그쵸, 체리 따봉이라니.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다.
<laughs>
<laughs>
근데 구본배 씨가 좀 <laughs> 묻어나네요. 보통 이제 얼굴 쪽 상처면은 바로 병원은 좀 가긴 하죠. 흉터가 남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으니까.
그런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음.
예, 예, 예. 아이고, 큰일 날 뻔 하셨네요. 근데 저는 이거 상처는 상처인데 병원에 가보시기를 정말 권유합니다.
음.
어떤 일이 나도 갑자기 이렇게 한 번씩 고꾸라진다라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예.
어, 모르긴 몰라도 아직 앞자가 충분히 더 삼이신 것 같은데, 충분히 삼이신 것 같은데, 어, 이런 건 정말 오십, 육십 대 말고 저희들의 조언을 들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이 나이 대, 저희 나이 대부분 따갑니다. 예. 삼십 대에 발견할 수 있었네.
네.
<laughs> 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죠. 빨리 발견하면 뭐 더 싸게 먹히는 거죠. 이렇게 지금 <laughs> 버스 안 탈 정도로 아끼는 것보다 지금 빨리 병원에 가서 미리 알아내면은 큰 돈 아끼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미리 알아내면 큰 돈 아낍니다. 그러니까 돈을 쓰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경제활동을 좀 더 할 수 있게 됩니다. 설득됐죠? 구본빈 씨. 병원 가시고.
네, 결과도 알려주세요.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 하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